사랑하는 주님, 자비의 아버지요, 한없이 크신 당신 사랑에 내 사랑을 더해봅니다.
주의 사랑 비록 작고 보잘것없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님께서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기 위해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주님 수난 성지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한 주간 동안 교회는 우리 모두 구원을 위한 주님의 수난과 돌아가심 그리고 부활을 본격적으로 기념하는 성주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모든 교회는 전례 가운데 사랑과 희망의 상징이 되는 가장 거룩한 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예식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사실과 그분의 수난을 동시에 기념하고 기억합니다. 죄의 억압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주님은 당신 모습을 기꺼이 내어놓으십니다. 주님께 대한 열렬한 환호와 희망, 죄로 인한 배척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주님을 환영하는 뜻으로 다 함께 호산나 다윗의 후손을 노래합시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이스라엘 임금님 높은 데서 호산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참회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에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나뭇가지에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헤로디인들은 풀의 종려와 올리브 가지를 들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임금으로 환영하였습니다. 사제가 축복하시는 손에 든 나무가지는 생명과 희망과 승리를 상징합니다. 사제께서 성수를 뿌리시는 동안 나무가지를 높이 드십시오.
사랑하는 주님, 자비의 아버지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의
사랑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곧 올리브산 근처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며 말씀하셨다. 너희 맞은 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러는 거요 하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셔서 그러는데 곧 이리로 돌려보내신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과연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바깥 길 쪽으로 난 문 옆에 매여 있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것을 푸는데 거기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몇 사람이 왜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하였더니 그들이 막지 않았다. 제자들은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어 놓았다. 예수님께서 그 위에 올라 앉으시자 많은 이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깔았다. 또 어떤 이들은 들에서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깔았다. 그리고 앞서가는 이들과 뒤따라가는 이들이 외쳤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는 복되어라. 지극히 높은 곳에 호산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환영하던 군중을 본받아 평화의 행렬을 합시다.
아이들이 올리브가지 손에 들고 주님을 맞으러
보잘것없사오나 한없이 크신 당신 자비로 제 마음 받아주소서. 당신만이 나의 힘, 내 영혼의 위로자, 당신만이 영원한 벗이오니 내 손 잡아주소서, 꼭 안아주소서, 내 사랑을 받아주소서.